자, 사십칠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칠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얘를 만족하는 뭘 구하라 뭐 해놨는데 밑에 그림 보자. 에프엑스에 대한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일단 여기서 에프엑스를 좀 쏟아낼 거야. 얘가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탁 주제가 subject가 되게끔 한번 만들어줄게. 그럼 K를 일단 넘겨. 찐다 같은 새끼. K가 양수니까 넘어가도 아가리 방향 안 바뀌죠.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어, K 넘어갔죠. 어, 요 상황에서 뭐라 할 거냐면 우리가 공주님이 에프엑스고 이 에프엑스라는 공주님을 구해야 되거든. 그럼 이 공주님을 어떻게 해? 공중에서 무서워하시잖아. 어, 바닥 쪽으로 던져야 되잖아. 드랍 다운. 어, 던지면 안 되지. 어, 모셔야 되잖아. 얘를 모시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 양쪽에 로그 이분의 일을 칠 건데, 아, 이제 밑이, 밑이 이분의 일인 얘, 그러니까 밑이 일보다 영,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이런 애를 갖다가 양쪽에 쳐버리면 부동의 방향이 뭐 된다? 로테이션. 아가리가 뒤집어 버린다라는 거지. 뒤집어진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양쪽에 로그 이분의 일을 이렇게 치면은 양쪽에 이 아가리가 뒤집어집니다를 알아야 되겠죠. 어, 기본 중에 기본 개념이죠. 그러니까 개념 알아야 돼. 이 고삼 친구들 이게 수일이잖아. 수일. 수일의 기본 개념이잖아. 그러면 얘는 케이분의 십육 되고, 그럼 아, 좀 좋네. 얘 사라지겠지. 앞으로 갈 거고. 그러면 나오네. 에프엑스 진짜 구했네. 에프엑스는 뭐다? 로그 이분의 일에 케이분의 십육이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에프엑스는 그려져 있는 상황이고 얘가 무슨 값보다는 커야 되는 거야. 얘가 이 값보다는 크게 크거나 같은 거를 만족하는 참이 되게 하는 x에 뭘 구하는 거야? 범위를 구하는 게 바로 뭐냐면 해를 구하는 행위잖아. 근데 얘가 너무 복잡하니까 어, 이, 막 미쳐버릴 것 같네. 이거 너무 복잡해. T라 잡자고, T로. 얘를 T라 잡으면 이거 y는 T가 되니까 그냥 뭐 되노? 이 직교좌표상에서 그냥 가로축, 가로, 가로로 그려지는 직선의 방정식이 될 거 아니야. 이, 이 놓고 이제 이래 놓고 우리가 이거 판단해보자. 만약에 얘를 T라 잡은 거야, 친구들. 헷갈리면 안 돼. 로그 이분의 일에 케이분의 십육을 뭐라 했다, 쌤이? T라 잡은 거야. 그리고 y는 T가 이렇게 그려진다. 이렇게 그려지면 에프엑스가 T보다는 어떻게 되냐면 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얘보다 크거나, 그러니까 위쪽에 같거나 위쪽에 그려지는 그림이 없으니까 불가능할 거고, 이래 되면은 얘, 얘보다 어, 여기 접할 때 접하게 되면 윗거나, 어, 윗거나 <laughs> 위에 있거나 같거나 되는 그런 x 참으로 만든 x 값이 일밖에 없지. 근데 지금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세 개가 돼야 되거든. 만약 이렇게 그려지면 지금 같거나 큰 부분이 이 부분이 될 거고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면 요 알파에서 알파 이상 베타 이하가 될 건데 마, 만족하는 정수값은 뭐밖에 없노? 영밖에 없잖아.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근데 세 개가 되는 이제 포인트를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이래 되면 되겠죠. 만약에 얘라 치면 얘가 y는 t라고 치면은 이 상황이 돼버리면 이제 같거나 높아지는 부분이 여기잖아요. 여기 이 부분에서의 뭐냐면 해집합을 구하면 어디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상에서 x가 어디까지야? 일 이하니까 마이너스 일, 영, 일에서 몇 개 나오면 세 개 나오니까 만족한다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럼 t값은 뭐가? 영보다 같아도 된다라는 거 이제 영보다 작아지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영보다 작아지는 거야. 어, 이렇게, 어, 얘 지울까? 어, 에이, 지울 필요 없을 건 지우면 지우면 더 헷갈리려나? 어, 이렇게 되는 경우 있고, 자, 이렇게 되는 경우 해보자. 얘가 y는 t가 이쯤에 있다 치면은, 이쯤에 치면 얘보다 같거나 위쪽에 있는 경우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돼버리면, 이 지워야겠다, 어차피. 어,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지. 그러니까 뭐 알파 이상부터 베타 이하일 건데, 이 구간일 건데, 만족하는 정수가 마이너스 일, 영, 일 몇 개 나온다. 세 개 나오니까 이거 조건에 충족하죠. 쭉쭉 내려도 충족할 거야. 근데 이 순간이 되는 경우, 지금 이 순간 되는 경우, 이 순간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y는 t인데 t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경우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경우는 같거나 큰 경우가 이 부분이잖아. 이거 다 먹어 들어가잖아. 다 먹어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이전에 비해서 뭐가 더 생겨버리는, 얘랑 얘가 더 생기죠. 그러니까 해집합이 뭐냐면 마이너스 이 이상에서 x가 어떻게 이 이하가 되니까 만족하는 정수가 몇 개? 다섯 개가 나와버린다고. 아, 결국에 이 t값이라는 이 종자 새끼는, t값이라는 이 종자 새끼는 t가 뭐였죠? 예제 로그 이분의 일에 k분의 십육이라는 애는 어떻게 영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될 거고 마이너스 삼보다는 어떻게 된다? 커야 될 거라는 거야. 이 로그 부등식을 풀면 바로 뭐가 나오노? 우리가 구하고 싶은 k의 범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로그 부등식 풀려면 일단 밑을 이분의 일로 다 만들어주자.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에 얘는 뭐냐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승이잖아. 그럼 팔이 되겠지. 이거 이해가 아니? 에이, 적을까? 모르는 친구 있을까봐. 요래 될 거고, 로그 이분의 일에 k분의 십육 로그 이분의 일 얘는 일 되면 되잖아. 자, 이 상황에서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삼승이 팔이잖아. 그 얘기하는 거야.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승 팔이니까 요렇게 적어주고 로그 이분의 일을 다 뗄 거야. 로그 이분의 일을 다 떼면 되는데 얘가 감소함수니까 아가리가 뒤집어지지. 그러니까 a 값이 영에서 일 사이에 있는 로그를 취하거나 아니면 제거하게 되면 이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가 되니까 팔 되고 아가리 뒤집어지고 k분의 십육 되고 얘는 얼마 되는? 일 되잖아. 그럼 이거 연립부등식이니까 얘 풀고 얘 풀면 될 거 아니야. 그 얘를 풀면은 k 넘어가고 일에 넘어가면 k는 이 초과이다 나올 거고, 이제 얘 풀자. 얘 넘어가면 왜 되노? 이래 되겠네. 어, 요렇게. 그러니까 k는 십육 이하이고 이 초과니까 k는 뭐다? 십육 이하이고 이 초과이다. 지금 얘를 a라 잡았고 얘를 b라 잡았으니까 약비 에이비를 곱하면 얼마? 삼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